단락 전부 다요?
네, 한번 읽어보세요.
You're probably wondering now what happened to Patrick. Did reading save his life? It did and it didn't. It didn't.
여러분, 여러분, 선생님이 가끔 여러분들에게 책 많이 읽어라 얘기하잖아요.
네.
네.
여러분, 책 많이 읽어라, 뭐 공부 열심히 해라.
그랬나요? 그랬나요?
근데 여러분, 솔직히 얘기할게. 한 4, 50년, 거의 뭐 6.25 직후라고 합시다.
네.
그때는 공부를 하면 사람의 인생이 바뀌었어요.
그죠.
공부를 잘하면 사람이 그만큼 성공할 확률이 컸단 말이야.
그렇죠.
그죠.
근데 사실 어려웠던 게 뭐였냐?
사.
공부하기까지가 어려운 거야. 공부를 할 만한 형편이 안 되는 집안이 많았던 거지. 하지만 그때는 만약 제가 그때 태어났으면 아주 그냥 세계를 주름 잡았을 겁니다. 근데 요즘은 솔직히 얘기해요. 요즘은 공부를 잘하거나 뭐 좋은 대학에 가는 게 그렇게 물론 장점이긴 하지만 큰 메리트가 없는 시대이기도 해요. 여러분 알잖아. 뭐 대학 안 나와서도 성공한 사람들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 되게 극단적인 얘기긴 하지만. 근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대부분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게 바깥에서의 성공만을 위한 건 아니잖아, 솔직히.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건 바깥에서의 성공이잖아. 근데 여러분, 내가 바라보는 나의 어떤 성공이라는 것도 있잖아.
네.
아, 나 정말 보람됐다라든지, 이걸 알게 되어서 기쁘다라든지, 내 내면이 좀 더 충만해진다라든지, 그런 걸 위해서는 아직도 공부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책 읽기라든지. 지금 이 사람이 약간 그런 얘기 하는 거야, 지금. 과연 책 읽기가 그의 삶을 구했을까? 그런 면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면도 있다는 거야. 이 사람은 굉장히 현실적인 사람이에요. 미셸 쿠오라는 이 아줌마는요. 알겠죠? 계속 읽어보세요.
When Patrick got out of prison, his journey was excruciating.
Excruciating란 말은 굉장히 단어 뭐라고 조사해왔니?
몹시 고통스러운.
굉장히 고통스러운. 패트릭이 감옥에서 나왔단 말이야. 이제 뭐죠? 이걸 뭐라고 하죠? 좀 어려운 말로?
출소, 출소.
탈옥은 아니죠. <laughs> 탈옥은 정말 <laughs> 허락받지 않은 나옴이고 이제 출소라고 하는 게 좋겠죠. 그죠? 출소를 했을 때 그의 여정은 그렇게 순탄치만 않았다는 거죠. 당연히 여러분 전과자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하죠.
안 좋아하죠.
그리고 왠지 왜 저 사람 왠지 좀 이상해 막 이렇게 사람들이 기피했을 거란 말이야. 보세요. 고용주들이 그를 그냥 돌려보냈습니다. 그의 기록 때문에. 그리고 그의 best friend인 그의 엄마도 43세에 죽었어요. 심장병과 diabetes, 뭐죠?
당뇨.
당뇨병.
당뇨병으로. 그리고 걔는 집이 없어요. 그리고 먹을 게 없으니까 당연히 직장도 없으니까 배가 고팠겠죠. 자, 그 다음 문장을 우리 윤혁이가 한번 그냥 한 번만 읽어봐봐.
이 패트릭.
So people say a lot of things about reading.
That feel exaggerated to me.
잘 봐봐. 사람들은 책 읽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말하는데 나에게는 되게 과장된 것처럼 느껴지는. exaggerated에 적으세요. 과장된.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좋은 점만 막 얘기한다는 거죠. 책 읽기, 책이 뭐 독서 혁명, 우리 독서 클럽 하면서 우리 책 읽기 하면 사람이 달라집니다. 인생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가끔 요즘에 자기개발서 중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말도 안 돼.
뭐 이것만 읽으면 뭐 인생이 달라집니다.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막 뭐 유튜브에 보면은 뭐 반드시 이 책 읽으면 부자 됩니다 하는 것도 있잖아.
인생을 360도 바꾼다. 주식 100%
다 구라예요.
알아요.
맞아요.
알면서 우리 속는 거야, 그러면? 알면서?
아니, 저는 안 읽어요.
아니요, 안 읽어요.
그래서 읽으면 안 돼요.
아예 안 읽어요?
안 읽어요.
아, 아예 안 읽다 보니까 좋은 책도 안 읽는 거 아니야. 아, 막 예를 들면 스탠다드 구문독해라든지 아니면은 막 스탠다드 영문법이라든지 고백서라든지, 그죠? 계속 한번 읽어봅시다.
스탠다드 영문법도 100% 성공한 데 있지.
아씨.
그러니까 저희가
Being literate didn't stop him from being discriminated against.
Nated against. 여러분, 지금 요 문장 형광펜 1000만 개 치세요. 야, 이런 문장 너무 멋있다.
Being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단어 뜻만 알려드릴게요. Literate라는 거는 글자를 읽고 쓸 줄 안다라는 거고, 혹시 discriminate against라는 표현 아세요? discriminate against. Discrimination이 뭐야?
결정하는
차별.
그건 determination.
아, 그건 determination이고, 그건 determine. 오, 이게 주로 이렇게 유색 그 흑인이라고 차별하는 걸 갖다가 discriminate against라고 해요. 근데 지금 여기 지금 보면은 수동이 되어 있잖아. 그러니까 봐봐, 이런 거지.
인종차별.
내가 글자를 읽고 쓸 줄 안다라는 것이, 그죠? 이 사람이 차별받는 것을 막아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차별이요.
여러분, 아무리 똑똑한 흑인이라 하더라도 흑인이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당연히 차별받았겠죠. 자, 그 다음.
It didn't stop his mother from dying.
그렇죠. 그것이 그의 엄마가 죽는 것을 막지 못했습니다. So what can reading do? 그렇다면 글 읽기라는 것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아, 제가 오늘 이제 이걸 가지고서 끝낼 수 있는 이제 이 연사를 갖다가 이 강연을 마무리할 수 있는 몇 가지 답을 갖고 있습니다. 하면서 여기 reading부터 우리 동훈이 한번 읽어보자.
Reading trades his inner life with mystery, with imagination, with beauty.
봐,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바깥에서의 성공은 좀 어떻게 할 수는 없을 수 있겠지만 내적인 삶은 좀 바꿀 수 있다고 얘기했잖아. 여러분, 책 많이 읽으세요. 책 많이 읽으면 내면, 외모는 안 변하지만 <laughs> 내면이 바뀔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 charge네, charge. 그 change가 아니라 charge는 채우는 거예요.
네.
채우는 거.
독서라는 것은 그의 내적인 삶을 미스테리와 상상력과 아름다움으로 채웠습니다. 계속.
Reading gave him images that gave him joy.
그죠. 독서는 그에게 이미지를 주었는데 그에게 기쁨을 주는 이미지들을 주었습니다. 산, 바다, 사슴, frost, 서리 뭐 이런 등등. 자, 그 다음 문장 다시 민재로 돌아옵시다.
Words that taste of free natural world.
그쵸. 단어는 단어인데 어떤 단어냐? 맛이 나는 단어야. 자유롭고 이런 자연스러운 자연적인 세계의 맛이 나는.
공짜요.
그죠? 계속.
Reading gave him a language for what he had lost.
여러분 만약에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 이 남자는 사람을 죽이고 어떻게든 죽이고 이제 감옥에 갔다 온 사람이잖아. 이 사람과 행복이란 단어는 좀 거리가 멀잖아. 하지만 적어도 책 읽기를 통해서만큼은 행복이란 단어를 갖다가 좀 느낄 수 있었겠죠. 보세요. 독서라는 거는 그에게 언어를 주었는데 그 사람이 잃어버렸던 것에 대한 언어를 주었다는 거야. 이런 표현 너무 멋있다. 계속.
How precious are these lines from the poet Derek Walcott.
데릭 월코트. 데릭 월콧이라는 시인이 있나 봐요. 이 시인의 이런 다음과 같은 이 라인들, 이런 걸 뭐라 그러죠? 이런 시의 이런 구절, 그죠?
구절 구절.
이런 것들은 얼마나 precious 할까요? 패트릭은 이 시를 갖다가 memorize 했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세요. 우리 멋있게 한번 읽어보세요, 민재군.
Days that I have held, days that I have lost, days that outgrow, like daughters, my hovering arms.
이거 혹시 우리 민재가 민재만의 말로서 번역해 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대로 해석하지 말고 뜻을 예, 이게 너무 수준이 높은 시라서 <laughs>
한번. 한번. 아니, 이거 수준 높지 않아요.
제가 낮은군요.
좀 모르겠는데 이거 이게 무슨 뜻을 내포하고 있는지까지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다고요? 아, 자, 천천히 한번 해봅시다. 첫 번째. Days that I have held.
내가 가진 날들,
그죠? 내가 현재 완료를 한번 느껴보세요. 아, 내가 품어왔었던, 내가 가슴속에 간직해 있었던 그런 날들이 있겠죠.
네.
그 다음에 또 어떤 날들이 있을까?
잃어버린.
잃어버린 날들,
그죠? Days that I have lost. 뭔가 이렇게 좀 상실감 같은 게 느껴지지 않나요? 다시는 못 찾는 그런 날들. 되게 순수했고 즐거웠었던. 그 다음에 또 어떤 날들이 있대?
빗나간 날들.
빗나간 날들?
Outgrow?
Grow 앞에 아웃이 붙었죠.
네.
뭐 예를 들면 선생님이 지금 이거 지금 옷을 하나 입고 있잖아요. 제가 만약에 지금은 10살이지만 지금 10살, 제가 10살이잖아요. 제가 만약에 한 20살, 30살 되면은 이 옷이 안 맞겠죠.
네.
음,
이 옷이 너무 작겠죠.
네.
아, 맞아요.
그죠? <laughs> 그게 outgrow야. 뭐뭐보다 커져버리다. 커져버린 날들인데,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제는 내가 더 이상 갖고 있지 못한 날들인데 지금 뒤에 비유를 해놨잖아.
딸
마치 무엇처럼?
딸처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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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딸.
딸이 어렸을 때는 쬐끔했을 텐데 이제 커져버렸을 거 아니야. 요즘에 제 딸이요. 제가 뭐 엊그제 업으려다가 허리 나갈 뻔했어요.
아니, 초등학생을 업어요?
옛날에는 내 여기 무릎도 안 돼가지고 막 내 발에 매달려가지고 내가 놔라 놔라 그러면 막 자지러지게 웃던 그런 여자였는데 이제는 막 내가 업으려니까 진짜 엉덩이가 제 엉덩이만 해요 그냥. 진짜 진짜 내가 허리 나가는 줄 알았어요.
아이고.
그 다음에 outgrow의 목적어가 콤마 콤마 사이에 my hovering arms라고 나와 있잖아.
네.
이렇게 내가 자 봐봐. 이렇게 껴안아주는 나의 팔들 봐봐. 이제 내가 품을 수 있는 날들은 얼마 안 돼. 이 사람 약간 이 사람 뭐랄까 좀
정신병?
무슨 정신병이에요. 아니 진짜. 아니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되게 뭔가 작은, 되게 작은 인간, 시간 앞에 되게 작은 인간 이런 게 막 느껴지지 않습니까?
약간 몰탈한.
좀 약간 좀 나이 든 사람들만 이런 시를 쓸 수 있지 않을까? 막 지난 날을 막 회고하면서 아, 나 약간 맞아.
곧 있으면 이제 죽는
약간 죽을 수도 있고요.
시공간이 붕괴돼.
자, 그다음 reading taught 여기는 누가 조사해 왔죠?
저요.
자, 선우가 한번 크게 한번 읽어봅시다.
Reading taught him his own courage.
어?
Remember that he kept reading Frederick Douglass.
아, 이 사람이 프레드릭 더글라스란 사람의 글을 계속 읽었군요. 혹시 프레드릭 더글라스가 그 영상에서 뭐라고 나와 있던가요? 언제 때 사람이었지?
1960년대.
1960년대요?
1990년대.
링컨 대통령 아저씨하고 막 얘기한
아, 제5대
1800년대 1800년대 그
아저씨예요.
대통령! 미국 제5대 대통령.
흑인 그
약간 이제 노예였다가 굉장히 똑똑한 이제 흑인이었던 거죠.
네.
막 흑인 어떤 당시 링컨 대통령하고 막 대화를 나누고, 야 링컨 대통령 당신의 그런 걸로는 좀 부족한 것 같아.
어,
막 링컨에게 대들기도 하고, 하지만 나중에 링컨을 되게 존경하고 이랬던 흑인이에요. 아무튼 계속 한번 읽어봅시다.
Even though it was painful, he kept being conscious, even though being conscious hurts.
그죠? 보세요. 사람이 여러분 conscious라는 말이 무슨 말이죠? 의식하는 이잖아.
네.
그는 계속 뭔가를 굉장히 의식하고 있는 사람이었대요. 비록 그렇게 의식한다라는 것이 때론 상처, 아픔이기도 하지만 여러분 똑똑한 사람들 보면 진짜 위대한 인물들 보면 여러분 가끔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정말 이 사람 역사책에 맨날 나오는 대목 아니야. 한국을 딱 이렇게 생각하면서 우리나라의 미래가 걱정돼 막 이러잖아.
근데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우리 굳이 걱정하지 않잖아.
그죠?
전 걱정하는데.
근데 약간 위대한 인물 보면은 아, 앞으로 인류의 미래가 걱정돼 막 이러잖아요. 왜 걱정을 사서 하는 거죠?
저 어릴 때 걱정하던데?
여러분, 똑똑한 사람들이라서 그런 거예요.
그러게 고민을 왜 사서 할까요? 아,
뭔가 알고 있다라는 건 그만큼 뭔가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제가 맨날 왜 이렇게 인상을 쓰고 있게요, 제가.
나 똑똑한 사람인가 봐요. 학생들 가운데서.
어떻게 하면 우리 학원을 안 망하게 할 수 있을까? <laughs> 어떻게 하면 우리 학원에 애들이 한 명이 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뱅크럽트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
<laughs> 자, 그 다음 문장. 계속 한번 읽어보세요.
Reading is a form of thinking. That's why it's beautiful to read because we have to think.
응. 그쵸, 여러분? 글 읽기라는 건 일종의 사고래요. 여러분, 예, 가끔 너 책 읽어라 그러면 읽어라면은 그냥 눈하고 입으로만 읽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걸로 안 읽고 있는 거야.
아, 그거는.
이거는 이거 같이 읽어야 되는데 계속.
And Patrick chose to think rather than to not think.
어허.
And last reading gave him a language to speak to his daughter.
어허.
Reading inspired him to want to write. The link between reading and writing is so powerful.
지난번에 그 기억나나요? 정말 감옥에서 딸한테 편지를 쓰는데 정말 너무나 상투적인 말로서 편지 썼던 거. 언어를 다 잃어버려가지고, 그죠? 이제 글 읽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이것이 그 책, 이제 뭐야, 글쓰기랑도 연관되었다 이런 얘기가 나와 있네요. 계속.
When we begin to read, we begin to find the words, and he found the words to imagine the two of them together. He found the words to tell her how much he loved her.
여러분 가끔 보면 여러분 이게 여러분 가끔 보면 여러분 주변에서도 같은 말을 하더라도 좀 멋있게 말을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 사람 책을 많이 읽어서 그런 거예요. 언어가 있거든요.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뭐 멀리 볼 필요 없잖아요.
아, 그렇죠. 여기 앞에 계시잖아요.
<laughs> 선우야, 결정 5조 행동.
간첩인데?
<laughs> 이런 사람을 간첩이라 안 그러고 아부꾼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아부꾼.
북에서 온 거 아니에요?
자, 그럼 저는 뭐 그럼 김정은이 되는 건가요?
<laughs> 아니었나?
자, 그 다음으로 한번 우리 재혁군이 한번 읽어봅시다.
Reading also changed our relationship with each other.
독서라는 것은 또한 서로 서로에 관한 우리의 관계를 갖다가 바꾸어 주었습니다.
바꿔.
계속.
It gave us an occasion for intimacy, to see beyond our point of view.
여러분 봐봐. 뭔가 책을 많이 안 읽거나 아니면 책 한 권만 읽는 사람들 보면은 자기만 옳다라고 얘기하죠.
네.
보세요. 근데 책을 많이 읽은 사람은 자기의 관점만 있다고 생각하지 않을 거 아니야. 상대방의 입장에서도 막 얘기를 할 거 아니야. 보세요. 그것은 우리에게 경우를 주었대요. occasion을. 근데 무엇에 어떤 경우를 주었다? intimacy에 적어봐. 친밀함.
우리만의 관점을 넘어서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회를 갖다가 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 계속.
And leading to an unequal relationship and gave us a momentary equality.
그죠? 뭐 가끔 이런 경우 있죠. 봐봐. 나는 교수, 너는 무슨 청소부. 근데 책을 읽을 때만큼은 다이다이잖아. 보세요. 독서라는 것은 평등하지 않은 관계를 가져다가 가지고 가버렸고 우리에게 일시적이나마 momentary한 어떤 평등을 갖다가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계속.
When you meet somebody as a reader, you meet him for the first time nearly personally.
계속.
There's no way you can know what his private life will be, what memories and private grief he has.
계속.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대요. 이 사람이 도대체 어떤 추억을 갖고 있는지, 메모리를 갖고 있는지, 아니면 어떤 사적인, 개인적인 어떤 고민, grief를 갖고 있는지. 계속.
And you face the ultimate privacy of his inner life.
그죠? 여러분은 마주하게 됩니다. 궁극적인 그 사람만의 어떤 프라이버시, 그의 내면의 그 인생, 삶이라는. 그리고
And then you start to wonder, well, what is my inner life made of?
그리고 나서 여러분은 이제 궁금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나의 내적인 인생, 나의 내적인 어떤 마음의 모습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가? 계속.
What do I have that's worthwhile to share with another?
Another. What do I have? 난 뭘 가지고 있지? That 이하가 이 what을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가치 있을 만한. 또 다른 사람과 공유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게 나에게 뭐가 있지? 하면서 이제 내 안도 살펴보게 된다는 얘기죠. 다른 사람의 내면만 살피는 게 아니라 나 자신도 돌아보게 된다. 뭐 이러면서 되어 있다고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의 앞부분만 가지고 강의를 했었는데 후반부 이렇게 그래도 조금이나마 그래도 한번 읽어보라고 하니까 좀 그래도 제가 왜 이런 거 읽어보라고 했는지 좀 알겠어요?
아이, 당연하죠.
너무 impressive한 그런 lecture였어요.
야, 약간 그 뭐랄까 약간 수행평가 같은 느낌?
어,
약간 American 스타일의 약간 그런
약간 스스로 공부?
자습이요?
음,
스스로 공부. 내가 찾아서 하는 공부.
자기주도학습.
아니 맨날 내가 야 얘들아, 야 주어 표시해, 동사 표시해, 이 단어의 파생은 요거야, 적어, 야 답은 3번이다.
아,
근데 멘토가 있는 그래도
야 이거 너무 좀 저급한 강의 아니니?
그렇죠.
어 맞아요. 평소에 느끼고 있었어요.
<laughs> 야, 넌 마이너스 5점이야.
아, 어떤 글이라는 거는 어떤 그 글이 담고 있는 세계 막 이런 게 있을 텐데. 그러니까 가끔씩이라도 이런 거 한 번씩 읽어줘야 돼요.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아마 내 생각에는 이런 거는 내가 한 한 달이나 두 달에 한 번밖에 못 할 것 같다.
모비딕 한번 스캔을 하겠지.
네.